그럼 들어가면은, 어휴, 긴급상황 발생! 긴급상황 발생! 직원 육칠이가 혈관 속으로 투신했다. <laughs> 스트레비스무스 사, 팔, 십삼, 십사. 가서 혈관을 임시 통로로 바꾸고 육칠이의 시신을 회수, 회수하라. 빨리! 시신으로 인해 혈관에 문제가 생기면 절대 안 된다. 음, 뭐? 시신이 없다고? 살았어. 난 살아있어. I'm alive! I'm alive! 와, 철분이 넘쳐, 지금, 나. 지금 내가 철분이 개 넘쳐. 무슨 스트레비스무스 들어라. 어서 일탈자를, 아니, 범죄자 육칠이를 찾아라. 나 범죄자야, 이제. 난, 나는 범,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찾아내라. 절대로 놓쳐선 안 돼! 생포하든 사살하든 상관없다. 나, 나 이제 범죄자야. 이럴 땐 보통, 아, 어. 걔 간으로? 야, 씨, 내 기가 막히게 가늘지. 내가 좀 몸매 하나 기가 막히지. 여기가 끝인가 보다, 여기는. 이쪽이 아닌가 봐. 다른 길을 찾자. 내려가, 내려가. 저 뭐가 있는데? 배수관을 얻었다. 아, 저기 이게 점프 그런 거 없는 거 보니까 저 배수관을 연결을 해야 하는 것 같아. 이게 배수관이었어, 근데? 나 무슨 밧줄인 줄 알았는데? <laughs> 저 밧줄 아니었어? 날카로운 쇠붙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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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봉이야, 경찰봉. 장비. 날카로운 쇠붙이. 뭔가를 찌를 때 사용하자. 쑤셔주지. 내, 내 이 사시미의 힘을 보여주겠어. 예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. 어어. 어? 야! <laughs> 점프할 수 있으면 배수관 그냥 들고 가자, 저거, 애들. 애들. 그냥 무슨 빠따 마냥 이렇게 후드로 깔 수 있을 것 같은데, 저거. 아, 그, 아까 그 쭈글거리던 애 걔구나. 안녕? 어? 에? 다, 당신 누구야? 그 쇳덩이는 뭔데? 공격을 누르면 적을 찌르실 수 있습니다. 싸운다. 기술. 없네. 방어. 아야!
어허. 공격. 당황하는 직원. 쑤신다. 십삼. 어, 어. 어. 내가 아직 사시미 사용법이 아직 좀 서툴러서 그래. 나 다음은 없다. 넌 다음은 없어. 씨발 맞고만 있진 않겠어. 적의 공격을 맞으면 피가 줄어듭니다. 피를 회복하려면 안약을 사용하십시오. 어, 야, 야, 이 새끼. 힘이 좋아. 힘이 좋아. 너, 너 일로 와. 너, 너 이 힘 좋은, 힘 좋은 직원 새끼, 너. 야, 어떻게 통을 그렇게 던지냐. 아, 잡았다. 잡았어. 경험치 이십. 레벨, 어, 레벨업 했다. 레벨업 했어. 기술. 기술 없다. 장비. 날카로운 어, 능력치. 이거 능력치 찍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아니네. 나 폭력성이 십이야. 잘 모르겠지만 아마 높을 거야. 힘, 손, 손놀림, 속도, 지능. 내가 힘은 좋은데 지능이 좀 딸린다. <laughs> 지능이 좀 딸려. 어, 여기서 뭐, 뭐 없나? 통 주워가면 안 되나? 잠깐만. 애들 한 대씩 때리면은. 여기 어디야? 직원 알, 알게 뭐야? 직원 이름이 없어. 야, 친구야. 에! 다 당신 누구야? 쑤신다. 음. 오, 아까보다 삼 셋. 죽방아리? 어, <laughs> 얘, 얘 손방 때린다. 어. 하지만 내 사시미에 자비는 없지. 내 사시미에 자비는 없어. 자, 자, 자. 어차피 안약은 넘치고 넘쳐. 꼭 가자. 여기 없어. 여기 없어. 야, 실루. 어?
그걸로 날 찌르려는 건 아니?
아, 아. 발음이 쓰레기네, 쓰레기. <laughs> 상황은 직원 B. 나는 순수 A, B, O. 미스. 응? 내가 그 정도 피할 수 있어. 사실 네가 비명 질러도 난 귀가 없거든. 난 눈이야, 눈. <laughs> 그래서 귀가 없어.
에? 다 당신 누구야?
쑤신다. 음. 어휴. 쑤신다. 찌르는 게 아니야. 난 널 쑤시겠어. 얘 슬슬 레벨 팔 때 되지 않았나? 경험치 이만큼 얻었음? 레벨업은 아까 했나? <laughs> 아까 했나 보구나. 아유, 내가 에? 다 당신 누- 아유, 말 똑같아 맨날. 기술! 맞아. 기술 한번 찾아보자. 기술 생기지 않았나? 레벨 삼이면은 기술 얻을 때도 됐지 뭔가. 이렇게 월화천충 그런 거 없어.
오! 이거 크리티컬도 있어! 크리티컬도 있네? 어, 레벨업 하지 않나? 했다. 야, 또, 기술. 월화천충! 없네. 마지막 월화라도 썼나? 내가 월화천충. 이 앞은 지나갈 수 없다! 우리 세 명이서 저놈을 막는 거다! 한놈 도망, 쫄지마! 뛰지마! 우린 셋이야! 하지만 내 사시미는 네 명이다. 이 새끼가 기습을. 야, 쟤, 저 나무까지 뭐야. 둔빠따냐? 둔빠따? 둔빠따 붙였지. 야! 아우, 어휴. 어휴, 내 주먹 좀, 아, 야, 야. 둔빠따다, 둔빠따. 저 비명 지르기는 대체 뭐 하는 기술일까, 그럼? 어, 두 방이네, 두 방. 내 칼, 내 칼방에, 내 사시미에 자비 따윈 없다. 너는, 너희는 자비 없는 칼방에 그냥 도륙이 날 것이야.
카렛, 스샤렛, 카렛, 스샤렛.
근데 진짜 만화 같다. 저 비명 지를 때 만화 같은데, 완전? 오, 크리티컬로 가버렸다. <laughs>
크리티컬로 가버렸.
경험치 이십일. 세 명 잡았더니 진짜 세 명 경험치를 주네. 나중에 무슨 동료 같은 것도 생각, 생기는 거 보지? 무슨 환세취호전 그런 거죠. 어. 아니, 완벽하게 숨었는데 난 다른 머저리처럼 쉽게 죽지 않을 테다. 죽는 걸 봤단 말이야, 얘는? 어휴. <laughs>
크리티컬로 가버렸.
아, 이걸, 이걸 뽑아다가 휘두르는 거구나. 직원 알게 뭐야. 직원 알게 뭐야. 직원 알게. 이거 방이 이제 다 통합됐나 보다. 이제 다 똑같네. 쑤신다. 한 번 더 쑤신다. 카톡이 와. 음, 좋았어. 자, 게임을 해보자. 내, 내 직원 학살자야. 난 도망 십 세야. 난 다른 버전처럼 쉽게 죽지 않을 테야. 하지만 너는 나의 무차, 무자비한 사시미 앞에 폐가 떠질 것이야.
아! 나의 사시미는 강해. 일로와. 일로와, 이 씨발 새끼야.
에? 다, 당신 누구야?
음, 내가 너에게 사시미 빵을 넣어줄 사람이야. 칼이 시뻘건네. 이런 게 월화 아닌가? 월화. 월화천충. 월화천충. 월화천충! 월, 월화천충. <laughs> 내가 월화천충을 줘. <laughs> 월화천충. 내가, 내가 학살하겠어, 학살. 응? 안약이다, 안약 보충. <laughs> 식당이다. 식당. 가! 나 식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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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당 가. 식당 가서 나 연어 좀, 연어 구경이나 해보자. <laughs> 좀, 연어 구경이라도. 니들은 개새끼야. 밥도 안 주고, 얘. 오, 얘 등치가 장난 아니야. 등치가. 얘 나 따라오는 건가? 어, 야, 야, 따라오는 거야, 따라오는 거야, 따라오는 거야. 옆에서 보면 줄무늬인데 뒤에서 보면은 검네. 어, 야, 판정이 왜 이래? 범죄자 육칠이 발견. 저, 총이냐? 너, 내 현란한 사시미 두 번 찌르기. <laughs> 사설 경비. 수수! 안 뒤졌어. 보통 저거 크리티컬 데미지였는데, 크리티컬 데미지. 어, 야, 야, 야. 기술, 기술. 너는 두 번, 두 번 사시미. 오케이. 잡아냈어, 잡아냈어. 경험치가 거의 두 배네. 체력은 거의 네 배면서. 범죄자 육칠이 발견. 싸운다. 칼빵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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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쑤셔! <laughs> 안 돼. 당황하지 마, 당황하지 마. 총, 그거, 나 가늘어서 잘 안 맞아. 그리고 저게 총이 좀 그, 거시기하게 생겼어. <laughs> 쏴, 쏴, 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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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봐. 내 총알, 총, 총알 따위 다 피해주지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야스, 야스, 야스. 쑤셔, 쑤셔. 사시미, 사시미. 그, 야, 얘가 완전 그거네. 얘가 소드마스터인데, 소드마스터. <laughs> 내가 범죄자 육칠이야, 이거. 소드마스터 육칠인데, 소드마스터 육칠이. <laughs> 무슨, 이거, 쇠붙이 가지고 총 든 애들 다 쏘는데, 그냥? 그거, <laughs> 나의 사십이에 자비는 없다. 너의, 너의 총 그런 것도 다 필요 없어. 근데 크리티컬엔 안 죽더니 평타 두 방엔 죽네. <laughs> 쟤네 피통이 몇이길래 대체? 통, 통. 임시형 팔이.
이 바리게이트가 되겠냐? 나 이거 하루에 백오십 개씩 날랐는데 <laughs> 이걸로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냐? 어, 어, 쟤넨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잠깐만, 쟤네 만나기 전에 약을 먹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도핑 테스트, 도핑 테스트. 기술. 두 번 쑤시기. 어, 이제 세 번 쓸 수 있어. 어, 좋았어, 좋았어. 가보자. 음, 약간 피해서 가볼, 가볼 수가 없구만. 지나갈 수 없어. <laughs> 아, 밟아라, 밟아라. 나, 나 소드마스터야, 소드마스터, 이 새끼들아. 덤벼, 덤벼. 다 쑤셔, 다 쑤셔. 내가, 어? 내가, 아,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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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피했어, 피했어. 칼빵! 오케이, 오케이. 야, 근데 니들 너무 무자비한 거 아니냐? 야, 야, 어떻게 칼 든 상대로 총을 이렇게 빠방빵빵빵 쏠 수가 있냐? 너무한데, 이거? <clears throat> 하지만 나는 소드마스터 육칠이. 너희 정도는 가볍게 제칠 수 있어. 어, 경험치 삼십? 오케이, 게이득 레벨업 했다. 능력치. 폭력성 그대로네. 와, 나 그냥 싸우기만 했는데 머리가 좋아졌어. <laughs> 그냥 싸움만, 싸움만 했는데 머리가 좋아졌어. <laughs> 어, 왠지 모르겠지만 머리가 좋았어. 싸움 기술을 이렇게 머리에 담은 건가, 얘가? 세계 지도, 지도를 보면서 가자. <laughs> 지도. 그러니까 내가, 어휴, 이 정도면 내가 가볍게 밀어내지 또. 저, 기- 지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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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지도. 내가 지금 공장지대에 있으니까, 어, 여기 공장지대 여기 있으니까, 그, 어, 추, 추방지대 이렇게 가자. 아, 어차피, 그, 이 세상에 더 이상 여한이 없어. 아, 여, 여한이 없는 게 아니고, <laughs> 이 세상에 볼일 없어. 여기 공장지대. 여기서, 추방? 아니야. 난 왕의 길을 걷겠다. 왕의 처소로 간다. 왕의 처소다. 어휴, 너, 너, 너 이 새끼. 나는 내 칼빵에 자비 따윈 없으니까 널 쑤시겠어. 근데 그림이 되게 신기하다. 아, 또 여기, 여기 숨어있네, 이거. 숨어있는 것 봐. 여기, 여기 움직이는 게 보여. 내 눈엔 보여. 내 눈엔 <laughs> 살려, 살려주지 않아! <laughs> 너, 너에게 사시미를 선물한다. 근데 데미지가 처음보다 한 십 정도 올랐네, 지금. 거의. 음, 거의 십 정도 올랐네. 데미지 이 정도면 거의 두 배 수준. 처음에 십 몇이었으니까. 십, 뭐가, 뭐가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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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거절당했다. 가자. 맞아, 여기, 어, 방에 이름이 없어졌어. 방에 이름이 없었어. 여기 칠십사 번 그대로이네. 알, 알게모니. 너무, 너무, 아, 그렇다. 너에게 널 쑤시고 난 월화천충을 얻는다. 최후의 월화다. 가자. 가자. 야, 학살자야, 학살자. 게임하는 감각, 그, 그런 게. 야, 어깨빵 일로 와봐. 야, 너 이 새끼, 너, 날 몰라? 역시 가해자는 피해자를 몰라. 가해자는 피해자를 알 수가 없는 법이야. 야, 어깨빵 이 새끼, 넌 나한테 어깨빵을 주어서 나에게 어, 불효감을 주었어. 그렇다. 난 이걸로 널 찌르겠다. 아픈가 보다, 많이. <laughs> 음, 개 아픈가 보다. 올.
크리티컬로 가버렸.
가자. 가자. 게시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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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잠깐. 와, 야, 이 새끼 존나 무섭게 뛰어와, 왜? 사시경비야? 사설경비가 아니고? 사시경비, 사시경비였어, 사시경비. 나 사설경비인 줄 알았는데, 지금까지 사시경비였네, 이제 보니까. 아니, 아니, 이럴 수가. 칼빵. 이제 사시경비도 별거 아니구만. 어, 소드마스터야, 소드마스터. 안약, 안약 없고. 오케이. 안약 한 번 먹자. 어휴, 두 개 먹었다. 괜찮아, 괜찮아. 나 안약 한 번 더 먹을 수 있어. <laughs> 저 안약 무한인 게 사기다, 진짜. 물약이 무한이잖아. 예. 난 나갈 거야. 난 바깥 세상을 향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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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네. 사명을 다, 사, 자신의 사명을 다하라. 그것만이 평화의 유지기. 음, 그렇지 않아. 세상은 평화롭지 않아. 더 이상. 어? 범죄자 육칠이. 오버마인드야? 아니, 아니구나. <laughs> 저 뒤에 이제 일하던 데구나. 우와, 얘. 그건데? 그 뭐지? 센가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오는 그 검은 귀신, 아, 검은 신이었나? 그 뭐지? 그 가면 쓰네? 걔네? 넌 나에게 정말로 깊고도 강렬한 인상을 주었다. 너는 매일 지각을 했지. 그 정도는 괜찮아. 너는 인터를 했지. 그 정도까지도 괜찮아. 그리고 너는 지 파이브 구역을 난장판으로 만들었지. 너는 나를 모욕했어. 너는 직장 동료들을 죽였어. 너는 스트레비스무스도 죽였어. 무엇보다도 넌 혈관에 지장을 주었지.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? 혈관은 매우 청결하고 안정되어야 해. 그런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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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뭐 있나? 아, 됐어. 다 필요 없어. <laughs> 시뿔겠어. 직접 처리하겠다.
심판대 따위 필요 없어. 머저리 같은 심판자들은 너에게 그깟 추방이나 시키겠지. 하지만 난 달라. 네가 해온 모든 걸 봤어. 너 같은 범죄자는 죽어야 마땅해. 나 연기 개쩔었다. 나 연기 개쩔었어. 두 번. 눈, 손, 손, 눈, 손, 손, 눈, 손, 손. 이럴 때는 무엇을 찔러야 하는가? 당연히 눈을 찌른다. 약점이니까. 아! 오야, 얘 데미지가 다른 애들이랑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. 좋았어. 아유, 아유, 아유. 내 큰 기술을 쓴다. 두 번 쑤시기. 근데 얘가 피가 높은가? 보통 두 번 쑤시기 두 번 맞으면 죽. 어? <laughs> 도망도 못 쳐. 길을 막았어. 약을 먹자. 도핑, 도핑, 도핑. 아, 야, 얘 무슨, 야, 미친놈아. 너 왜 이렇게 세냐? 와, 야, 야, 미친, 야, 왜 이렇게 세, 너. 야, 너 칼빵. 사심이, 아, 죽지 않아. 넌 예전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아, 야, 얘 무슨, 야, 삼도류야? 야, 얘 창이었어, 창. 칼이 아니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눈에 힘을 실어넣어. 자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얘, 창이, 아, 이거 그냥 창은 맞을만 한데, 쟤 눈이 쓰는 창은 아프다. 그럼 안 죽어, 얘 눈이. 아, 왜 이렇게 안 죽어? 눈, 눈이 개 많아가지고 그만큼 많이 쑤셔야 하나? 두 번 찌른다. 오케이! 안! 더 이상 말할 수 없다. 왜냐면 넌 눈이 없기 때문에. 눈이 어- 없는 거랑 말 못하는 거랑 뭔 상관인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하여튼 너, 넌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해. 너, 너의 손은 무참히 나에게 썰려 나갈 것이야. 안약은 좀 아껴두도록 합시다. 안약 혹시 나중에 또 쓸 일이 있을지도 몰라. 포션 나중에 다시는 못 얻을지도 모르잖아. 이렇게 후하게 준 거 보면. 좋아, 좋아, 좋았어. 야, 좋아, 좋아, 좋아. 너 정도는 아프지 않아. 아프지 않아. 난 아프지 않아. 난 아프지 않아. 너의 창 따위, 너의 창술로는 나의 그, 오! 레벨 좋았어. 좋았어. 나는 강해. 너 이 새끼, 너 나중에 너, 너 길 가다가 나랑 눈도 마주치지 마. 너. 야, 이거 저기서 나왔어. 얘 어떻게? 어, 어.
어? 이렇게 다 뚫고 다니면서 여기 한 칸은 못 가네. 여기 한 칸. 음, 딱 멋있게. 딱! 너 따위는 별거 아니었다. 이렇게 가고. 바리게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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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리게이트. 타면 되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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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래서 뭐, 그래서 뭐, 결국 그, 그녀는 실패했나봐. 그녀야? 긴 말하기 싫지? 음, 일단 안약을 흩뿌리자. <laughs> 좋아. 총을 장전. 이래서 총은 안 돼요. 나같이 이렇게 강력한. 나도 그래. 어? 한 번쯤 미스가 날 수, 아, 좆된 것 같아. 그런 느낌이 들어. 각오해. 아, 아, 평타만 먹히나 봐, 이 새끼. 겨누지 마, 이 새끼야. 겨누지 마. 겨누지 마. 저리 안 치워. 어휴, 어휴, 어휴. 오, 오, 근데 아직 맞을만해. 맞을만해, 맞을만해, 맞을만해. 어, 야, 야, 한 번 장전했으면 <laughs> 다시 장전해야지, 이 새끼야. 쐈으면 다시 장전을 해, 이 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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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야, 아니야. 마지막, 마지막. 장전. 오, 크리티컬도 떴어. 내가, 내가 너 잡는다. 왜냐면 나는 약물 중독이니까. 여기서 혹시 모르니까 안약을 한번 먹고, 약물을 흩, 흩뿌려주고. 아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피했어. 내가. 내가 소드마스터 육칠이다, 이 새끼야. 죽어라! 하지마. 어? 범, <laughs> 개같은 범죄자 육칠이. 일탈 및 지 파이브 구역 테러 및 미술이 저렇게 수많은 각종 죄를 일으켜 이 공장에 막대한 피해와 지장을 주었으므로 이에 따라 가장 강력한 처벌을 내리도록 한다. 왜 얼굴이 이렇게 넓적하게 생겼었는데 얘가 이렇게 길쭉해졌냐? <laughs> 육칠이를 추방시켜라. 아, 내 목. 목에, 목에 뭘 쑤셨어. 이 친구들 너무 잔인하구만.